자, 구강보건법의 목적이죠. 이백사십칠 번입니다. 구강보건법의 목적. 자, 국민의 구강 건강을 증진하기 위함이다. 그렇죠? 일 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백사십팔 번 구강보건사업을 위한 구강관리용품 누가 정하는가? 보건복지부 장관이죠. 삼 번 체크. 자, 이백사십구 번 충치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 상수도 정수장의 불소 농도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 조정하는 사업을 뭐라고 부르는가? 자, 수돗물의 불소 농도를 유지하는 사업이죠. 다 나왔네요. 일 번 수돗물 불소 농도 조정 사업입니다. 자, 이백오십 번 구강보건 사업계획의 수립, 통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면 우선 답은 삼 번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은 어, 기본 계획을 수립, 변경하려는 경우에 관계 행정기관장과 미리 협의해야 한다. 자, 일 번부터 보시면 자, 구강보건사업의 기본 계획 누가 세우냐면 어, 보건복지부 장관이 오 년마다 세우죠. 자, 이 번 구강보건사업 계획 수립 절차 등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이 아니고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한다. 사 번 구강보건사업 세부 계획과 집행 계획을 그 계획이 실시되는 연도의 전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통보해야 한다. 누가? 시도지사입니다. 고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 번은 고칠 수가 없습니다. 다 버려주시면 돼요. 자, 이백오십일 번입니다. 구강보건사업이 효율적으로 시행되도록 협력해야 되는 사람 누구입니까? 예, 이 번 국민이죠. 체크해 두시면 돼요. 자, 이백오십이 번 구강보건사업의 기본 계획을 수립해야 되는 사람이 누구냐? 보건복지부 장관입니다. 자, 이백오십삼 번. 자, 구강보건사업에 관한 기본 계획 수립의 내용으로 옳은 것을 고르면 기본 계획은 오 년마다 수립하죠. 누가 세웁니까? 보건복지부 장관이죠. 질병관리청장이 세우는 종합계획은 결핵이었죠. 예, 삼 번 구강보건은 효율적 사업 추진이 목적이다. 삼 번이 맞고요. 사 번 대통령이 아닌 보건복지부령으로 세우고요. 오 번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 사업은 포함하여 같이 계획 수립합니다. 적절한 답은 삼 번이죠. 자, 이백오십사 번 어, 기본 계획 몇 년마다 수립합니까? 얘는 삼 번 체크 오 년이죠. 이백오십오 번 기본 계획의 기본 계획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주시면 자, 학교, 노인, 장애인, 사업장, 그리고 구강보건에 관한 조사, 연구, 교육 사업 이런 것들이 어, 포함돼야 합니다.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사 번이죠.
중환자의 특별 구강보건사업 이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중환자와 함께 굉장히 잘 나오는 예시 중에 하나가 정신질환자를 위한 사업, 이것도 되게 잘 나오거든요. 정신질환자를 위한 그런 사업은 없다. 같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백오십육 번에 나왔네요. 구강보건사업의 대상이 아닌 것, 정신질환자 체크해 주시면 되죠. 자, 이백오십칠 번입니다. 구강보건사업 기본계획으로 옳은 것을 고르면 구강보건사업의 기본계획 이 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노인, 장애인 구강보건사업. 자, 이백오십팔 번 구강보건사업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을 고르면 자, 일 번 유아교육법에 따른 유치원 구강검진을 포함하죠. 이 번 권역, 이거는 어디에 설치하느냐? 시도에 설치하기 때문에 시도지사의 권한입니다. 삼 번 노인복지시설에 입소한 노인에 대한 보건사업 누가 하느냐? 보건소장이 아닌 지자체 단체장이 합니다. 사 번 어, 모자 구강건강관리는 시군구청 등 지방다, 지방자치단체령이 아니고 모자보건법에 의해서 시행합니다. 그리고 오 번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른 사업장의 어, 구강보건교육, 구강검진 등을 시행할 수 있다. 그래서 답은 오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백오십구 번입니다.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사업과 관련된 보건소장의 업무로 옳지 않은 것. 자, 생각해 보시면 돼요. 보건소장은 어디 계시냐면 보건소 안에 깊숙한 사무실에 계시, 앉아 계시잖아요. 자, 그분이 할 수 있는 업무를 제외시키면 되죠. 자, 보건소장의 업무, 사무실에 앉아서 할 수 있는 거 일 번 불소농도 측정과 기록 할 수 있죠. 왜? 옆에 수도꼭지 틀어서 하시면 돼요. 이 번 어, 불소화합물 첨가시설의 점검, 날 잡아서 방문하시면 됩니다. 연 이 회 방문이고요. 삼 번 이 조정사업에 대한 교육 할 수 있고요. 오 번 어, 이 사업에 대한 홍보 할 수 있습니다. 사 번에 보시면 불화물 첨가 담당자의 안전관리, 몰라서도 못하겠죠? 이거는 상수도 사업소장의 업무입니다. 그래서 사 번 보건소장의 업무로 옳지 않은 것 골라주시면 되죠. 자, 이백육십 번입니다. 구강보건사업 시행 결과 다음 연도 어느 기간까지 관할시 도지사에게 제출해야 하는가? 어, 시행하고 결과 제출을 얘기하는 거죠. 결과 제출은 제일 말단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시장군수구청장이 일월 삼십일일까지 시도지사에게 제출하고요. 시도지사는 이월 말일까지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제출합니다. 그래서 이백육십 번 답은 일 번 체크해 주시면 돼요.
자, 이백육십일 번 구강건강실태조사 정기적으로 해야 되는 사람은 어, 질병관리청장과 보건복지부 장관이 협의하여 시행합니다. 건강상태조사, 건강의식조사 두 가지의 실태조사를 하게 되고요. 어, 횟수는 삼 년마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강보건법에서는 그 기본계획 세우는 거는 보건복지부 장관이 오 년마다 세우고요. 실태조사하는 거는 두 분이 협의해서 삼 년마다, 누가 연수도 다 다릅니다. 그래서 기억 잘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백육십이 번 실태조사 삼 년마다 시행하죠. 이십일 년도 구월달 국가고시, 국가고시 문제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이 나왔었죠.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백육십삼 번 구강건강의식조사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 의식조사, 지식, 태도, 실천 이런 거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일 번 면접, 설문조사가 적절합니다. 자, 이백육십사 번 어, 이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사업을 계획하고 시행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백육십오 번하고 같은 문제입니다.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사업을 관장하는 사람만으로 나열된 것. 자, 누구냐? 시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 그리고 사장님이죠. 한국수자원공사 사장. 이렇게 해서 어, 이백육십사, 이백육십오 묶어서 이백육십오 번에 일 번으로 같이 외워주시면 됩니다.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사업의 시행자라고 외워주시면 돼요. 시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 한국수자원공사 사장입니다. 자, 이백육십육 번입니다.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사업의 사업계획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 틀린 거 찾으시면 되죠. 자, 삼 번 체크해 주시면 돼요. 수돗물 의식에 관한 사항은 불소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죠. 자, 이백육십칠 번입니다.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사업을 계획하고 시행하는 사람 계속 나오죠. 세 번째 같은 문제예요. 누구냐면 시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 그다음에 한국수자원공사 사장, 이렇게 묶어서 외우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삼 번 체크. 자, 이백육십팔 번입니다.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사업의 기술지원단 구성 및 운영에 관한 내용이다. 옳은 것을 고르면 일 번 보겠습니다. 어, 불소농도 조정사업의 기, 어, 기술지원단은 단장 일 인을 포함하여 십 인으로 구성합니다.
단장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지명합니다. 삼 번 지원단의 단원에게는 예산 범위 안에서 수당과 여비를 지급할 수 있습니다. 사 번 어, 지원단 운영에 관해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이 아닌 보건복지부령으로 어, 정하고 있고요. 오 번 어, 공무원이 그 단원인 경우에는 소관 업무와 직접 관련하여 지, 어, 기술 지원 업무를 하는 경우에는 수당과 여비를 지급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지급하게 되면 수입이 더블이 되니까 소관 업무와 직접 관련이 됐다 그러면 지급하지 않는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네요. 자, 이백육십구 번 어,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사업의 계획과 관련된 공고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 공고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시행 목적, 대상 정수장, 필요성, 주민의 의견 수렴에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사항들에 대해서는 공고할 수 있고요. 구강보건에 대한 홍보는 전혀 이 사업하고는 관련이 없죠. 그래서 일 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백칠십 번입니다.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해야 하는 사항은 어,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고르라고 한다면 일 번이죠. 수돗물 불소농도의 허용 범위. 그쵸? 영 점 육에서 일 점 영 피피엠. 세 가지 정도 보셨던 거 책에 나왔던 것 같은데, 첫 번째가 불소농도 허용 범위, 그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불소 제제, 그다음에 세 번째는 첨가기계, 첨가기 세 가지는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해져 있다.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백칠십일 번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사업 기술지원단 보건복지부 소속으로 둡니다. 오 번 체크. 이백칠십이 번 어, 불소농도 조정사업의 기술 지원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 틀린 것을 골라주시면 돼요. 자, 첨가기 설치 지원, 평가 지원, 그 다음에 농도 유지에 대한 지원, 그리고 기-, 그 밖에 보건복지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항들, 이런 것들 지원할 수 있고요. 구강보건 관련 전문가는 전혀 기술 지원하고는 상관없는 얘기죠. 그래서 사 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백칠십삼 번입니다. 어, 시장군수구청장, 한국수자원공사 사장이 유지하고자 하는 수돗물 불소 농도는 어, 가장 좋은 농도는 영 점 팔 피피엠이고요. 이거를, 어, 맞추기 어려우니 허용 범위라는 게 있습니다. 허용 범위는 영 점 육에서 일 점 영 피피엠을 허용 범위로 같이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백칠십사 번 상수도 사업소장이 할 수 있는 업무로 옳은 것은, 자, 상수도 사업소장은 정수장에 계신 분이죠. 정수장에서 할 수 있는 업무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 여기서 할 수 있는 업무 사 번이죠. 불소제제의 보관과 관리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나머지, 나머지는 어, 불소화합물 첨가시설의 점검, 보건소장 연 이 회, 이 번 보, 어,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사업에 대한 교육, 그 다음에 오 번 홍보 묶어서 이거 보건소장의 업무, 불소화합물 첨가시설의 설치, 이거는 시행자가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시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 한국수자원공사 사장 이렇게 묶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상수도 사업소장의 업무는 사 번이 답이에요. 이백칠십오 번입니다. 자, 어, 사업관리자가 불소 사업과 관련된 업무 중 보건소장으로 하여금 수행할 수 있는 업무, 보건소장이 할 수 있는 업무 계속 나오죠. 자, 쭉 보시면 여기서는 삼 번 고르시, 고르시면 됩니다. 불소농도의 측정과 기록인데요. 주 일 회, 주 일 회 수도꼭지에서 합니다. 자, 이백칠십육 번 학교장이 할 수 있는 사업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 자, 학교에서 할 수 있는 그 구강 사업을 말하죠. 자, 얘는 사 번에 체크하시고 이게 답이죠. 불소화합물 첨가 용액 농도 조절. 이거는 학교장이 할 수 없습니다. 자, 이백칠십칠 번 학교에서 실시되는 구강보건사업으로 옳은 것은 학교에서 할 수 있는 것 일 번이죠. 칫솔질, 치실질, 구강위생관리 지도, 실천. 이백칠십팔 번 어, 충치 예방교육, 칫솔의 선택과 보관관리 관련된 구강보건사업은 구강보건교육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백칠십구 번 학교 구강보건사업에 속하지 않는 것, 학교에서 할 수 없는 것 골라주시면 됩니다. 이 번 체크해 주시고 조기 치료 병원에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학교 구강보건사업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이백팔십 번 학교 보건사업 내용에 해당되는 것, 학교에서 할 수 있는 거 사 번이죠. 불소용액 양치. 이백팔십일 번입니다. 매일 일 회 양치하는 경우 불소용액 양치에 필요한 불소용액의 농도 몇 퍼센트로 하느냐? 매일 할 때는 영 점 영오 퍼센트의 농도로 하고요.
이백팔십이 번 주 일 회 할 때는 매일 할 때보다 농도가 좀 높습니다. 양치액의 영 점 이 퍼센트 농도로 합니다. 이거는 이십일 년도 삼월달 국가고시 문제이고요. 어, 매일 양치할 때 주 일 회 양치할 때 불소 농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특별히 체크해 두시고, 어, 외워주시면 돼요. 이백팔십삼 번입니다. 어, 불소용액, 어, 초등학교에서 불소 도포에 따른 불소용액 양치 사업을 실시할 때 양치 횟수 주 일 회 하거나 매일 일 회 실시할 수 있습니다. 누가 결정하느냐? 학교장이 결정하죠. 그래서 주 일 회 할 때의 농도, 매일 일 회 할 때의 불소 농도, 농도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백팔십사 번 불소 도포 사업 횟수 언제 하느냐? 삼 번에 체크, 육 개월에 한 번 합니다. 이것도 시험 문제 잘 나오니까 체크해 두시고, 어, 반드시 외워주십시오. 자, 이백팔십오 번 노인의 구강보건사업 내용으로 옳은 것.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에요. 적절한 것은 일 번이겠죠. 구강검진 그리고 구강교육 두 가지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백팔십육 번입니다. 영유아에게 실시하는 구강검진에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 영유아이죠. 영유아에게 실시할 수 있는 구강검진. 자, 일, 이, 삼, 사는 확인 다 하셔야 되는 내용이고요. 오 번 구강암 상태 영유아에게서는 살펴볼 필요 없다. 오 번을 체크 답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이백팔십칠 번 임산부에게 실시하는 구강검진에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 옳지 않은 것. 임산부한테 할 수 있는 것에 제외되는 거 일 번 체크. 치아 발육 상태, 이거는 영유아에게 있어서, 어, 확인하셔야 되는 사항이죠. 그래서 일 번이 답입니다. 이백팔십팔 번 임산부 영유아에 대해 구강보건교육 계획을 수립해서 실시해야 하는 횟수 매년 합니다. 임산부 영유아에 대한 구강보건교육 계획이에요. 매년 실시한다. 이백팔십구 번 모자보건수첩에 기록돼야 하는 사항으로 옳은 것을 고르면 이 번이 적절합니다. 임산부의 정기 구강검진에 관한 사항. 이백구십 번 구강보건법과 관련된 설명이다. 옳은 것을 고르면 우선 옳은 것은 일 번입니다. 일 번 체크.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군구의 보건소에는 구강질환 예방 및 진료를 위해 구강보건실 또는 구강보건센터를 설치 운영해야 한다. 자, 이 번을 좀 바로 고치면, 자, 구강관리용품을 생산하기 위한 연구, 개발하는 기관, 단체 등의 재정적 지원을 할 수 있다. 누가? 보건복지부 장관입니다.
삼 번. 자, 구강보건을 위해 불소를 포함하는 제품 등이 활성화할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다. 누가? 보건복지부 장관입니다. 대한구강보건협회라는 게 있는데요. 보건복지부 소속기관이다. 아니죠. 별도의 법인시설입니다. 오 번. 자, 구강보건사업과 관련된 인력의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훈련을 실시할 수 있다. 누가? 보건복지부 장관입니다. 그래서 어, 이 번, 삼 번, 오 번 보건복지부 장관 고쳐주시면 되고요. 사 번은 어, 그냥 법인 시설이구나 이렇게 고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백구십일 번으로 넘어가죠. 자, 국민의 구강 건강 증진을 위해 구강관리용품을 관리해야 되는 사람, 지정하고 관리하는 사람 누구였냐면 보건복지부 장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일 번 답으로 체크해 주시고 정리해 주시면